케이씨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대석의 홍지연 세실리아입니다. 어느덧 이월이죠. 이월도 넘어가고 삼월에 앞에 두고 있는데요. 어, 저희가 이 추운 겨울을 지나면서 어, 어느 날 어느 시간은 참 따뜻한 시간들이 며칠간 계속됩니다. 그런 날 되면은 집 앞에 있는 목련나무의 봉오리가 맺히곤 하죠. 이것들이 더 추워지면은 떨어질 텐데 어떡할까 하는 마음도 있지만 보는 저희로서는 마음이 참 따뜻하고 봄을 예감하는 마음으로 기다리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춥고 어둡고 힘든 신앙생활에 가끔씩은 빛이 되고 따뜻함이 되고 뜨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귀한 일을 하시는 분들을 모셨습니다. 네, 일단 인사부터 하고 소개해드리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자리에 오셔서 정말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분들은 어, 성령쇄신봉사회 소귀경 로즈마리 회장님과 벌써 시작했죠. 일월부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찬양 치유 미사의 뉴저지 지구 팀장님이신 이영희 마리아 자매님을 모셨습니다. 네, 두 분 여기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인사 좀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미 동북부 성령 쇄신봉사회 회장을 맡고 있는 소귀경 로즈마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시작된 찬양 치유미사 북부 뉴저지 팀장을 맡고 있는 이영희 마리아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잠깐 인사 말씀에 지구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지구라 그러면 여러 개가 있다고 느낌이 오는데 일단은 몇 지구가 있습니까?
어, 우리, 어, 지도신부님이신 이경 바오로 신부님께서는 일 년 내내 오십이 주 동안, 어, 이 미 동북부 지역에서 계속 매주 끊임없이 찬양미사가 봉헌되기를 바라시는데, 현재까지는 지구가 지금 두 개, 북부 뉴저지와 남부 뉴저지로 나뉘어졌고요. 지금 뉴욕 지구는, 어, 열심히 많은 분들이 서로 협조 아래 새롭게 찬양미사를 봉헌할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무척 반가운 소식입니다. 어, 해마다 보면은 성령 대회가 무척 크게 성령 쇄신 봉사회가 하는 큰 일 중에 하나죠. 어, 그런데 본당들을 그동안 돌아다니면서 봉사하신 것도 저희가 알고 있는데요. 이 찬양 치유 미사라는 것을 이 타이틀을 정해서 시작하게 된 동기라는 게 뭐가 있습니까?
네, 시작된 동기는요, 어, 여러 가지 여건들 때문에 바쁘셔서 제대로 미사 시간을 지키시지 못하시는 분들이나 또 거리가 멀어서 미사를 드리실 수 없는 분들, 또 우스갯소리로 어, 이 본당에 나 저 사람 보기 싫어서 가기 싫어 하는 사람들도 계실 수 있고, 우리 본당, 어, 주임 신부님이신 이경 바오로 신부님께서는 그런 지치고 아픈 영혼들이 anytime 일 년 내내 우리 찬양 치유 미사가 이곳 동북부 지역에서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고정적인 시간에 항상 정기적으로 같은 장소에서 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아마 좀 틀린 것 같고요. 어, 저희가 찾아갔던 것보다는 이제는 같은 장소에서 같은 시간에서 한다는 것, 그것이 지난번과 좀 다르고요. 그리고 이곳 카톨릭 회관 장소에서 많은 우리 한인들이 사신다라는 것 때문에 여기선 매달 두 번씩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 곳은 저쪽 뉴, 남부 뉴저지 체리힐에서 정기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 그것이 아마 좀 다른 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매달 한다는 것, 그리고 저희가 어, 지치고 힘들 때 물론 본당에 미사도 가고 또 앉아서 기도도 하지만 어, 어떠한 치유 미사를 통해서 저희 마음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또 아픔이 해소될 수 있는 그런 곳이 저희 이 주부들의 마음에 비하면은 친정 같다는 것, 언제든지 제가 그곳에 가면 그 자리에 있다는 것, 아마 그런 것에 포커스를 두고 하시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 찬양 치유 미사, 이 타이틀을 이렇게 맞춰놓은 이유가 뭔지, 또 저희가 미사 안에서 이런 찬양이 보여주는 그 영향력이 얼마나 되는지 본인들이 하시고 계시니까 그 일에 대해서 좀 한번 상세하게 저희들에게 얘기를 좀 해주세요.
음, 찬양 미사라 하시면 어, 예전에 성경에 다윗이 시편에서 다윗이 하느님을 찬양할 때 현악기와 더불어 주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것을 미루어 볼 때 어, 찬양은 어, 우리들의 영혼의 노래이며 기도이며 하느님께 다가갈 수 있는 어, 그런 통로라고 생각합니다. 미사 자체만으로도 거룩한 성제이지만 어, 찬양은 그 미사에 옷을 입혀주는 어떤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어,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회장님 생각은?
네.
네.
아, 찬양, 찬양은 저희들 그러잖아요. 그냥 일반 기도보다, 기도보다 저희가 찬양으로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 두 배 이상 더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말씀 제가 들었던 것 같거든요. 아마도 이렇게 그 거룩한 미사 안에서 저희가 하느님께 찬양함으로 인해서 더, 어, 거룩하고 더 하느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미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런 찬양하는 데 대한 그런 프라이드? 뭐 그런 것 때문에 아마 각 본당의 성가대원들은 그 자리에 가면은 받는 은총을 본인들만 특별히 더 많이 받기 때문에 내려오시지 않고 그 자리를 끝까지 고수하지 않나 그렇게 싶군요. 저도 아마 성가대에 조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치유들로 여러 가지를 어, 나누고 또 받고 하시는 것 같은데, 두 분께서는 그럼 개인적으로 남들을 위한 찬양을 하고 치유하는 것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기쁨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럼 그걸 이렇게 봉사함으로써 본인들이 받으시는 그런 기쁨과 은총은 어떤 것이 있었어요? 하나 큰 에피소드나 뭐 얘기 없으실까요?
어, 에피소드보다는요. 저희들도 봉사하면서 또 먼 거리를 매주 움직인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가정 안에서도 그렇고요. 하지만 저희들 스스로가 그곳에 가서 저희도 쉬는 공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거, 그곳에 가서 저희가 무슨 일을 한다기보다는 미사 안에서 또 찬양 안에서 저희들 역시도 지친 것들을 그 안에서 주님을 찬양함으로 인해서 그런 시간을 통하여 저희 스스로가 계속 하느님과 하나 되고자 또 하느님 닮아가고자 그런 저희의 삶의 행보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 앞으로 다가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것이 바로 매일 사소한 일에서 생활 안에서 하느님께 한 걸음씩 다가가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우리 마리아 자매님은 어떠세요?
어, 찬양을 할 때, 어, 사실 앉아 계시는 분들하고 저희가 컨택이 돼요. 그러니까 아이 컨택도 되고 표정도 바라보고 그렇게, 그렇게 저희가 찬양을 하면서 앉아 계신 분들의 그 마음이 열리는 그런 모습, 그 찬양 안에서, 어, 그분들이 받아내는 그 모습, 그 아픔도 어떤 기쁨도 다 승화시켜서 주님께 올려드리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볼 때 저희들이 찬양하는 저희들 입장에서는 너무 감사하고 정말 하느님께 영광 드리는 일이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찬양 치유 미사를 한다는 것을 모르셔서 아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이분들의 하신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분들 모습을 보면서 아직 모르신 분들, 이제 알으신 분들 그 발걸음을 한번 재촉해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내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이웃을 사랑하고자 이런 자리를 만든 것입니다.
네. 주님께서, 당신께서 다 오실 분들 알아서 챙겨주시고 또 있을 자리에 놓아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다 봉헌드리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너를 구원하였으니 두려워하지 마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는 외치지도 않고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으며.
나는 이제 참으로 깨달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곧 만민의 주님을 통하여.
뭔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그 사랑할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오늘도 하나님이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라고 했어요. 또는 하나님의 알기 위해서 시간을 만들어.
네, 보셨죠? 너무들 환한 얼굴에 여러분들께 정말 오신다면은 티비 화면을 통해서도 이렇게 보이는데 직접 보시면 그 은총의 이 빛 가루들이 막 쏟아질 것 같은 그런 모습들입니다. 이걸 하시면서 이렇게 재미난 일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지난번 바로 지난주였었는데요. 재미난 일이라기보다는 어떤 형제님이 어, 이렇게 다가오셨어요. 밥을 먹고 있는 중에. 그러면서 음, 지금 몇 년 동안 냉담 중이셨다고, 그래서 성당에 다니시지 않으셨다가 이 찬양 치유미사가 있다라는 소식을 친구에게 듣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찬양 미사에 왔는데 어, 찬양 안에서 정말 너무 이렇게 기뻤고 다시 성당에 되돌아가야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을 때 저희들은 힘이 나고 어, 저희가 할, 하고자 하는 일이 우리 저희를 통하여 우리 하느님께서 하신다는 그런 확신이랄까요? 너무 이렇게 좋은 어, 소식이었습니다.
힘이 막 나죠? 그러실 때.
그렇죠.
네. 우리 마리아 자매님께서는 여기에 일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그러니까 봉사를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어, 제가, 제가 동북부, 어, 봉사회에 들어온 거는 어바웃 십 년 되는 것 같아요.
와, 네.
네.
그럼 그동안에 계속 이렇게 노래하시고 준비하시고 율동하시고 계속 하셨었나요?
어, 율동은 제가 잘 못해요.
좀 노래를 이렇게 찬양을
율동은 제가, 네, 저는
찬양 봉사.
잘하시나 봐요. 네.
찬양 봉사 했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은 하시는 동안에 이렇게 참 많은 분들이 찬양을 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내가 특별히 어느 한 어떠한 노래를 내가 즐겨하고 또 내가 했을 때 하면서 스스로가 왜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터치되는 그런 게 있잖아요.
네.
저는 그냥 어느 순간 들으면 그 가사가 보통 때는 듣던 노래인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이렇게 툭 하고 와서 눈물이 글썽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네.
하시면서 어떨 때가 참 좋았다, 몇 해 전에 언제가 좋았다 하는 특별한 기억에 남는 그런 행사가 있었습니까?
음, 저 같은 경우는 저를 얘기하자면 제가 악보를 잘 못 봐요. 이건 고백입니다.
네.
아, 그래서 이렇게 팀이 움직이기 때문에 저가 음이 낮아진다거나 제가 이렇게 이탈된다거나 그러면 이게 팀 전체가 지장이 되기 때문에 저는 유튜브를 계속 들어요. 어떤 곡이 오면 미리 곡을 줍니다. 곡이 오면 그거를 제가 그냥 그거 안 보고도 어느 구절 딱 얘기해도 그냥 그게 나올 수 있을 때까지 저는 연습을 했어요, 혼자. 그렇게 연습하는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제가 치유받고 그게 정말 진정한 저의 치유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떤 이렇게 신자분들하고 마주 대할 때 그때 저한테서 나오는 그 기쁨, 기도 이런 것들이 서로 전달이 돼서 그분들과 이렇게 교류했던 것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제가 들으면서 아, 내가 악보를 못 보는 게 나한테 유익했구나. 그런 거를 저는 느꼈습니다.
음.
아, 그렇죠.
네.
내가 자신 있는 부분에 그 전공을 했다거나 그러면 악보를 보고 바로 가면 되니까
네, 네.
네.
연습이 필요하지 않고, 어, 또 나름의 그런, 어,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그러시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성령 이 세미나 이런 데를 오랜 기간 아니지만 하루 일일 같은 데 한번 가봤어요. 그랬는데 그, 그 이상한 언어,
음.
거기에서 제가 거기를 들어가지 못하니까 완전히 이렇게 열외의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예.
그래서 이렇게 세미나들 항상 하고 하는데 거기에 궁금은 하고 그런데 그거를 못하니까, 그래서 찬양치유 미사 안에서도 제가 아직 안 가봤지만 혹시 그 찬양치유 미사 안에서도 이렇게 하다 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성령 쇄신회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있죠?
음. 아니요. 아, 그래,
<laughs> 정말 찬, 순수히 찬양만 하시는 겁니까?
네, 네, 네,
어, 제가 그거를 접근하기가 어려워. 사실은 제가 못 가보고 있었어요. 계속 이렇게 포스터를 봤는데도.
네, 네,
그래서 아마 저 같은 마음으로 나는 그게 안 돼. 나는 그걸 못해.
네, 예,
그런 마음으로 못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 오늘 제 마음을 빙자에 한번 여쭤봤는데,
예. 네. 어, 아주, 어, 솔직하게 물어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그런 취지에서 지금 이 찬양 미사가 시작됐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음.
어, 이런 성령 쇄신 봉사, 성령 쇄신이라는 어떤 크나큰 그런 큰, 나하고는 다른 나는 아니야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계셔서, 어, 하느님하고 저희 가까워, 저희는 하느님과 가까워지시기를, 어, 힘드실 때, 어, 외로울 때, 또 걱정이 많을 때 하느님께 한 발 다가가시기를 바라는 것뿐인데 많은 분들이 그런, 어, 심령 언어에 대한 거부 반응이 있으셔서 잘 하, 다가오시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렇지만, 음, 이 찬양 치유 미사는 다 필요 없다. 오직 우리 주님 안에서 주님을 만나고 싶을 때 이곳에 와서 쉬고 이곳에 와서 치유받고 이곳에서 안수를 통해서 하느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음으로써 위로받고 단지 그것만을 위해서 또 하느님과 멀어져 있는 분들에게 좀 더 가까이 가고 그분들의 마음을 열어드리고자 하는 것이 저희의 가장 주된 목적입니다. 저희 기도회 회원들을 더 많이 <laughs> 늘리고 싶어서 또 성령 쇄신 봉사회를, 어, 피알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 아니고 오로지 하느님과 가까워지고 싶은 많은 분들에게 이런 저희의 조그만 액션이 그분들에게 열리는, 그분의 마음을 열게 해드리는, 어, 그런 도구가 될 수 있기를 저희는 순수한 마음으로 희망합니다. 그래서, 어, 꼭 우리 세실리아 자매님께서도, 어, 그런 것, 오로지 그런 것을 다 이, 이렇게 버려두시고, 어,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것, 그런 마음으로만 오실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당장 이번 달에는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실은 그게 제일 걱정이었어요. 제가 아주 그러니까 옛날에 가봤을 때 그런 것들을 제가 못 들어갔기 때문에 그것이 어려워서 항상 성령이라는 글자가 붙으면 제가 조금 거부감이 보다는 제가 못 끼어드는 그 제 모자람 때문에 거기를 못했었는데, 저 같은 마음으로 못 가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한번 다녀오고 난 다음 말씀해 드릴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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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쨌든 제가 한번 당장 시도해보고 다음 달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어, 이게 뭐지? 지금 채널을 트신 분들은 얘들이 지금 무슨 소리를 했나 하는 생각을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 프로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분들께서 한 번 더 이 성령 쇄신 봉사회에서 하시는 찬양 치유 미사에 대해서 한 번 더 어나운스를 해주시고 저희의 오늘 이 초대석은 끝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목마른 사람에게는 물이 항상 필요하겠지요. 다음 주에 목이 마를 거라고 생각하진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마음의 걱정이 많으시거나 또 외로우시거나 또 걱정 근심이 많아 앞이 캄캄하시다면 저희 찬양 미사에 와보세요. 오셔서 저희와 함께 주님을 찬양함으로써 많은 힘 받으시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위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저희 봉사자들은 저희들이 할 수 있는 한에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어, 매달 둘째 주 여기 카톨릭 회관에서 다섯 시부터 찬양 미사 시작입니다. 셋째 주는 체리힐 본당에서 네 시부터 있고요. 또 넷째 주는 이곳 카톨릭 회관에서 다시 다섯 시에 찬양 미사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픈되어 있, 있으니 누구든지 주님을 만나시고 싶으신 분은 항상 문을 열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위해서 많이 준비하셨죠? 네. 다음번에, 다음 둘째 주, 넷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넷째 주.
네.
여러분들 그 자리에서 저랑 함께 만나주시길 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지금 오늘 이렇게 큰 깨우침, 가르침을 받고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달 찬양 치유미사에는 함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으신 말씀 감사하고 또 그 많은 노력에 저희가, 제가 대신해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 케이씨비 시청자 여러분, 또 다음 한 달도 건강히 계시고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All creations bless the Lord. And you, angels of the Lord, praise and glorify the Lord.